사이보그한테 줄 생일 선물인데 이 개가 사이보그고 이 로봇이 나야. 내가 세상에서 제일 친한 친구잖아. 난 사이보그가 뭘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아.
어이, 거기 친구 배 안 고파?
보여줄게.
지금 딱 땡기는 게 있는데.
파이 먹고 싶지?
그걸 어떻게 알았어?
뭐 그 정도야 기본 아니야? 그리고 나도 파이 좋아하잖아.
나 좋아하는 건 넌 알아? 나는 나는
파이, 파이 너 먹고 싶은 거 넌 알아? 맛난 맛난 루바, 배, 다 좋아.
파이, 파이, 사과, 복숭아, 뭐든지
난 파이 아, 우리는 파이 좋아해.
얘 좋아해. <laughs>
좋았어 친구, 따뜻한 파이
당장 먹어주겠어?
봤지? 쟤는 내 선물 진짜 좋아해.